자, 이렇게 여기 어디죠?
자, 여기는 용흥사 계곡 초입입니다.
네.
자, 아래쪽 같은 경우는 이제 가마골보다 얕으면서 평평해. 가마골이나 이제 다음에 갈 한재골보다는 사람이 좀 더 적다. 올라가다 보면 용흥사가 나온다.
네. 용흥사.
예. 근데 거기선 놀면 안 되고 용흥사 가기 바로 전에 이제 딱 놀기 좋은 포인트를 내가 소개해 줄 거야. 올라오다가 오른쪽에 이렇게 작은 다리가 보일 거야. 여기 보이면 이제 꺾어서 바로 들어가면 돼. 지금 왼쪽 오른쪽 보면은 왼쪽이 이제 상류. 풀이 굉장히 많죠.
네.
일반적으로 노는 곳은 아니고 잠깐 물 담그는 정도 깊이. 여기 이제 다리 아래로 해가지고 밑으로 내려가면 조금 계곡다운 그림이 있다. 이쪽으로 해가지고 우리는 조금 내려가 볼 거예요. 이렇게 이제 돌 같은 데 앉아가지고 막걸리 뭐 한 잔 마시고 음료수 한 잔 마시고. 여기도 무릉도원이에요. 여기가 어디라고?
용흥사 계곡 아닙니까?
아니, 내가 방금 뭐라 그랬어?
무릉도원이죠.
예, 물온도도 좋아요. 차가워서. 예, 무릉도원의 물온도도 좋다. 안 깊고 적당히 무릎에서 허벅지로 여기 놀러 오신 분들이 여기 뚝을 해놔가지고 조금 더 깊어졌어요. 물 쏟아지는 거 봐라. 쏟아지는 거 봐.
우와.
요런 데 딱 앉아서 그 냉탕에 폭포수 쏟아지는 거.
일부러 그러신 거죠?
아, 좋다. 아, 사람 없으니까 전세 내고 그냥 하는겨. 하는겨는 추천 건지.
네.
이렇게 하면 이렇게 싹 하고 다시 가는 거야. 여름휴가 뭐 바다 뭐 갈 필요 없어. 가마골 보여줬지. 지금 또 용흥사 보여줬지. 여기는 사실 짧긴 해요. 그만큼 사람이 없어서 같이 나눴어도 충분해. 와, 물 맑은 거 봐라.
오, 조심하세요. 이 정도 허리까지 오네요.
제일 깊은데. 응. 애기들은 조금 위험하겠죠. 근데 여기는 조금 자갈로 돼 있어가지고 조금 이렇게 발로 뭐 하면은 조금 물이 더러워질 수는 있어. 용흥사 계곡은 요 정도까지만 보면은 편하게 놀 수 있는 포인트는 다 봤다.
다 봤다.
용흥사 계곡은 다음은 어디라고?
여기까지 한재골로.
한재골에 위치한 주차장입니다.
네.
주차장이 완벽하게 조성이 돼 있어요.
저쪽 이제 올라가는 길로 가면은 수목정원 입구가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야 계곡을 들어갈 수 있어. 관광 안내소라고 써져 있죠.
네.
입장료가 있으니까 이제 그거는 참고하시고,
길이 굉장히 조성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공을 들여서 그 숲 안에 공원을 만든다, 그런 컨셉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힐링을 느낄 수 있는, 네, 한재골 수목정원이다.
네. 오, 네. 네.
그 안에 한재골 계곡을 즐길 수가 있다.
네.
네.
여기는 정말 광주에서 제일 가까운 계곡이라고 봐도.
그렇죠. 예, 광주를 기준으로는 접근성이 가장 좋다. 여기가 이제 수목공원 입구 쪽에서 이제 양옆으로, 예, 이제 계곡이 있는데, 이쪽은 깊지 않아서 그냥 공원 들르면서 잠깐 발만 담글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 추천드리는 포인트고, 우리는 여기서 이제 밑에까지, 예, 아까 봤던 수목공원 매표소 있는 부근까지 이제 물놀이를 할 수가 있어요.
네네. 오. 네. 네. 밑에까지.
공원 쪽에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잘 안 올라와. 많이 오는 물놀이 장소는 아니고 좀 더 내려가야 이제 사람들이 있어. 예, 여기서부터 이제 뭐 무릎 높이까지 올라오는 게 보이죠.
무릎 높이 정도.
이제 슬슬 얕은 구간이랑 조금 깊어지는 구간이 이제 시작된다.
박사님 푸사 한번. 아하하, 너무 멋있는데요? 아, 여기가 포인트인가요?
아, 여기가 돗자리 포인트는 아니야, 사실.
돗자리 포인트는 아니고.
예, 왜냐하면 이쪽은 그늘이, 아래 봐봐.
네.
예, 그늘이 많이 없잖아.
네네.
그러니까 잠깐 쉬어갈 수는 있는데, 예, 하루 종일 놀기는 좀 더울 수 있다.
잠깐 쉬는 포인트다.
이게 돌이 열을 받으니까. 방금 전에 맥반석 포인트 바로 밑에, 예, 그냥 지나가면 아시죠?
바로 밑에. 이야! 오! 한재골 포인트 중에서는 깊은 곳은 그렇게 많이 없네요.
예, 많지는 않고 전방에 별사탕 들어가듯이 조금 조금씩 있어. 사람들이 몰라, 이게 깊은 포인트가 하나씩 있다는 거. 못해도 허리까지 올 거야.
허리까지요?
예, 기존에 탐방객들이 쓰던 이런 입구는 중간중간 있으니까 수목공원 입구 가기 전에 여러 군데 계단 통해서 이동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 지금 서 있는 여기가 나무 그늘과 물이 있어서 돗자리 깔고 걷기 좋은 포인트. 방금 한 팀이 있었는데 우리 온게 사라져.
네. 아, <laughs>
부끄러운가 봐. 워터파크 가면 워터 슬라이드라고 미끄럼틀 같은 거 있지?
네네.
계곡은 따로 필요 없어. 이런 데 그냥 딱 내려가면 돼. 봐봐.
박사님 이상하신데?
그 자연이 만든 미끄럼틀 얼마나 좋아.
네네네. 여기도 비가 오면 많이 불겠네요.
아유, 비가 오면 꿀지. 비가 오면 항상 조심해야 돼, 계곡은.
그렇죠.
자, 여기가 또 포인트요. 바로 내려올 수도 있고, 여기 봐봐.
이쪽에도 길이 있네요.
깊어 보이지, 깊어 보여.
네, 박사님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laughs> 박사님, 별로 안 깊어 보이는데요?
네. 허리 높이, 허리 높이.
아, 한재골에서 가장 깊은 포인트다.
몇 군데 더 있어.
아, 몇 군데 더 있어요.
우리가 이제 위에서 다만 입구랑 가까우니까 사람이 몰릴 수 있다. 가장 가까운 계단 내려오면 여기니까 아이들이랑 놀 때는 주의하시고 꼭 지도하시고 튜브랑 구명조끼 꼭 입히고 놀게 하세요. 이렇게 해서 담양의 계곡 세 곳,
네. 오늘 정말 알차게 알아봤는데요.
가마골, 용흥사, 한재골까지 가족들과 친구들과 연인들과 놀러 왔을 때 위험하지 않게 놀 수 있는 가장 최적의 계곡.
네. 네.
네.
항상 주의해야 될 점은,
구명조끼랑 튜브를 꼭 씌울 것, 비가 오면 많이 온다 싶으면 절대 들어가지 말 것, 취사하지 말 것, 쓰레기 버리지 말 것, 그렇게만 지키면 올 여름 모두가 쾌적한 계곡 피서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계곡 세 곳을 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유익하셨나요? 다음 정보를 또 알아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